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로그인이 된 거를 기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, 여러분? 그쵸? 자, 그거는 어떻게 하냐면은 요걸 하나 만들게요. 무슨 atom을 만드냐면은 logined user atom이라고 해서, 그러니까 로그인된 user가 이제 들어있는 거예요. 네. 이렇게. 그 다음에 요거는 기본적으로 뭐다? null입니다. Null. 어허. 그 다음에 자, 됐어요. 됐어요. 자, 그 다음에 로그인이란 걸 만들어야죠. 로그인. 어, 얘는 user가 들어옵니다. 이거 되게 쉬워요, 여러분. 이거는 그냥 이렇게. 그 다음에 로그인된 user는 공개를 좀 해야겠죠. 로그인이랑. <clears throat> 됐습니다. 자, 그럼 로직을 한번 다시 볼까요? 로그인이라. 어... 여러분, 여기서는 약간 로그인보다는 로그인보다는 auth라고 할게요. auth가 뭐냐면은 authentication Auth 로그인. 어, 그러니까 이건 인증이라고 해서 이 아이디 패스워드가 맞냐 약간 그런 의미거든요. 인증하다 영어로 이렇게 할게요. 아이디를 이렇게 바꿀게요. 에이피아이를. 자, 그럼 에이피아이에서 바꿔야죠. 그 다음에 자, 이제 여기가 뭐냐면은 로그인 됐다는 거잖아요. 그럼 여기에서 세션 저장을 해줘야 돼요. 이 세션 저장은 클라이언트 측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서버 쪽 안에 로직이 들어있으면 안 되죠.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? 여기서 뭐 할까요? 어, 로그인 user, user는 이렇게 할게요. 점 body 점 user. 어, 그러면은 여기에서 잘 해야겠죠. 여기서 이렇게. 네, 요거는 뭐냐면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것들이고, 요거는 그거죠. 추가 데이터. 아무튼 여기 이제 body 점 user를 얘가 얻어요. 그러면 그거를 얘가 이렇게 얻어서 로그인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돼요? 그 다음에 그 다음 이동해야죠. 어, use navigate React Router use navigate 이게 되네. 어, 가볼게요. 그럼 어디로 갈까요? 로그인 한 다음에는 홈으로 가야겠죠? 홈으로 가보겠습니다. 그러면 로그인 하고서 됐죠? 홈으로 갔죠? 자, 홈으로 이동했고요. 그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뭐 만들까요? 이게 로그인 했으면 뭐가 나와야 돼요? 로그아웃이 나와야죠. 로그아웃. 아니다, 일단 여기까지 요거는.